아, <laughs> 어제 마지막 퀘스트가 흔적 찾기였는데, 아, 정말 하고 싶지 않다. 진짜 이제 꼴도 보기 싫다. 아, 짜증나. 진짜 생각만 해도 혈압 오르네. 먼저 조사할 곳은 고대수의 숲이야. 나도 알아, 이씨. 아니, 무슨 사냥하는 게임에서 자꾸 흔적을 주워가지고 이 녀석들의 뒷꽁무니를 조사하라고 그러고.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찾았네. 아니, 근데 왜 흔적을 다 찾은 걸 안 알려주지? 원래 알려줬었는데.
잘 안 알려줘.
아니요, 원래 그 전에 고령 잡을 때는 알려주잖아요.
네.
당신 흔적 다 모았어요.
이거 임팩트 겁나 강해요, 이거.
<laughs> 죽발아요?
아, 보면 알아요. 임팩트가 일반 바라자크랑 또 다른 그게 있어요.
아, 내가 밀려 패불었었는데. 오늘만.
이번 바라자크 임팩트 한번 봐봐요. 괜찮아요. 확실히 월드 때보다 아본게 꽤 강해졌어요.
그쵸, 그쵸. 죽바라도 도끼내성 쓸 수 있죠? 도끼내성 괜찮죠? 아닌가? 모르겠어.
꽤 있을걸요?
그렇죠?
다만 힘들다. <laughs>
딱 이제 하는데
와, 역시.
난 옆에서 구경해야 다.
저 내 곰팡이 핀 거 봐.
저거 너 한 대 맞으면 반피 컷이에요, 그냥. <laughs>
밤이.
이제 해골 떴네.
응? 응? <laughs> 아!
체력 진짜 조금 나왔는데
아! 아! <laughs>
해골 표시까지 뜬 애를 어떻게 <laughs> 놓칠 수가 있냐.
어?
뭐?
오늘 쓰레 몇 번 타는 거지?
예전에 들은 얘기로 멀티하면은 2인이면 2인 멀티로 해준다고 막 들었는데 아닌가? 라이딩하고. 아. <laughs> 오, 우와! 뭔 일이야 이게, 씨야. 와. 와, 저기서 저.
お前 はもう死んでいる。
아, 준 열매가 없네. 우와! 미친. <laughs> 세상에. <laughs> 아, 이상하다. 나 지금 체력 상태가 밥을 안 먹은 것 같은데. 아, 그러네? <laughs> 자, 미쳤어, 미쳤어. 라이징 어퍼컷. 한 번 더. 라이징 어퍼컷. 안 돼! 오! 꾸러기! 아! 빨리 갖고 와, 버시. Yes. 알았어, 이 새끼야. <laughs> 알았어, 이 새끼야. 씨, 내 체력은 내가 회복할 것이다, 냥. 일로와. 일로와. 오, 뭐야. <laughs> 아니야, 오지마. 톡! 우와, 씨. <laughs> 그래도 해체 연통 덕분에 안 맞았어. 아! 아, 프리힙! 안 되네. 아, 진짜, 이 오염된 바나나들, 씨. 와, 오염된 거대 바나나가 온다. <laughs> 오, 뭐야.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아, 맞다. 너 이제 눈뽕 당하지. 짱 떨려매 말고. 히히, 저리 가라. <gasps> 뭐야, 무엇? <laughs> 무엇? 뭘 맞고 죽은 거지? 버치, 내가 뭘 맞고 죽었는지 설명을 해다오. 그래, 알겠어, 이 자식아. <laughs> 올 경계 임마. 아, 진짜. 아, 진짜 뭐야? 뭔데? 아, 진짜, 씨. 아, 진짜. 죽는다. 아, 세상은 너무 불공평해. 괜찮아. 버찐 다시 돌아올 거야. 버찐 돌아오는 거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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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 오! 끝나간다. 으아! 둥지 가서 자면은 내가, 아니 둥지 가서 좀 자라고 이 더러운 놈아. <laughs> 포크단 간다. 힘 모으고 힘 모으고 힘 모으고. 뭐 아무 소용이 없지만. 꽝! <laughs> 쿵 쿵 쿵 쿵 쿵 쿵 따. 야, 안 됐구나. <laughs> 나이스! 겨우 잡았다.